정부가 액상형 전자담배에서 폐 질환을 유발시킬 수 있는 성분들이 검출됐다며 사용 중단 권고를 내년 상반기까지 유지키로 했습니다. 그렇다고 당장 판매금지 등 강력한 조치로 이어지지는 않았는데요. 전자담배업계는 정부가 국민 불안 여론만 조성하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어 이 논란이 장기화하게 됐습니다. 문다애 기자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액상형 전자담배 일부 제품에서 폐질환을 유발시킬 수 있는 비타민E 아세테이트와 가향물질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정부는 내년 상반기 인체 유해성 연구 발표 전까지 사용 중단을 강력하게 권고했습니다.
이해를 하고 이번 발표 이후에 다섯 번째, 아무런 역학조사 없이 과도한 기대를
전자담배업계는 정부의 이러한 입장에 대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연초에 비해 전자담배 유해성이 현저히 적지만 마치 전자담배가 더 유해한 듯한 여론을 조장한다는 겁니다.
걱정하는 거 저도 적극 찬성합니다. 하지만 정확한
정부 관계부처 합동 액상형 전자담배 대응반의 보도자료는 미국의 사례와는 다르게 위험물질이 아예 없거나 극소량 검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액상형 전자담배 사용 중단 강력 권고 유지를 함으로써 다수의 국민을 또다시 일반 연초로 돌아가게 하는 분위기를 조장하여 국민 건강 보전과 안전에 심각하게 악영향을 미치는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연초에서는 디아세틸, 2,3-펜탄디온 등 유해 성분이 전자담배보다 700배 이상 높은 수치로 발견되는데 마치 전자담배에만 들어있는 성분인 것처럼 여론을 조장한다는 겁니다.
정부 관계부처에서 이번에 보도자료 내용 중에서요. 국내 액상 전자담배 성분 중 대마 성분.
밝힐 수가 없답니다.
또 식약처의 시험 방법이 정확하지 않았고 역학조사도 실시하지 않은 채 내놓은 결과라며
다시 재차 보건복지부 그때 당시에 답변이 그 밝혀진
따라서 액상형 전자담배에 대한 유해성은
신뢰성이 크게 떨어진다고 지적했습니다. 국제공인인증기관인 한국화학시험융합연구원에 의뢰한 검사에서는 동일 제품인데도 비타민E 아세테이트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식약처가 발표한 비타민E 아세테이트 검출 수준은 전체의 10%에도 못 미치며 그마저도 미국 제품에 비해 최대 880만 분의 1 수준의 아주 극소량만 검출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전자담배협회는 액상 전자담배 사용중지 강력 권고를 즉시 철회하고
국민들은 일체 우리의
입장에 근거 자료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해 성분 분석 실험 방법에 대한 기준을 시급히 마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분석에 적용하였다 라고
정부와 담배업계 간 팽팽한 이견 차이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발표로 담배업계 판도가 어떻게 변할지 주목됩니다.
지정해서 영국처럼 보도대를 지정해서 전자담.
서울경제TV 문다혜입니다.